샬롬! 행복한 목요일 아침 심방톡톡 양시대 목사입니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적 상황은 경제, 문화, 인간관계, 정치, 사회 등 우리가 당면한 모든 것이 해답을 찾기가 쉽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우리의 고통 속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세상 사람들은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은 안 계신다 생각할 때가 참 많습니다. 이유는 고통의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침묵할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는 것을 믿음으로 깨달으면 우리의 모든 의문은 자연스럽게 사라져버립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는다는 경우는 한 번도 없습니다. 다만 우리의 믿음이 부족할 뿐입니다. 하나님과 내가 어떤 관계이며 나를 향한 의지가 무엇이며 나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비전과 꿈이 무엇인지 알게 된다면 비록 지금 나의 고통이 이성적으로 해석되지 않더라도 더 이상 문제되지 않습니다. 모든 시련과 아픔과 고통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놀라운 감사를 고백하는 목요일 아침 심방톡톡으로 힘차게 출발하겠습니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인생을 살면서 매일 칼로 베어지고 불로 지져지는 고통이 하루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 달, 두 달, 일 년, 십 년 계속된다면 인간이 아무리 강한 의지를 소유했다 할지라도 견디기 어렵습니다. 그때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주님만을 의지할 뿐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세상에서 누릴 최고의 특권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음이라 하며 이 믿음이 나의 힘이 됩니다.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어려움이 계속된다 해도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 믿음이 있다면 어떤 것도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동안에는 어떤 것도 우리를 흔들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창조주 하나님보다 더 큰 시련과 어려움의 문제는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처럼 영원한 불은 없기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만큼 강력한 삶은 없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금과 같은 고난의 시대에 그리스도인이라면 국가적 재난에 발생했을 때마다 상처를 치유하고 회복하는 데 앞장서야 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평온할 때보다 어려울 때 더 빛이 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의 헌신으로 모두가 어려운 시국에 다시금 하나가 되어 함께 아파하고 기도하면서 회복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이야말로 묵묵하게 예수님의 참된 사랑을 삶으로 증명해야 할 때입니다. 이와 같은 놀라운 감사를 고백하는 목요일 아침 심방톡톡을 통해 오늘도 신나고 행복하고 기쁨이 가득하고 은혜 충만하시길 기도합니다. 진아가 부릅니다. 주님 사랑이 나를 숨쉬게.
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 세상 그 어떤 어려움 속에도 주 은혜로 나를 돌보시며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시네. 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 세상 그 어떤 어려움 속에도 주 은혜로 나를 돌보시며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시네. 주님만이 내 아픔 아시며 주님만이 내 맘 어루만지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 사랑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갈 수 없는 그곳으로 주의 사랑 나를 붙드시며 세상 끝날까지 인도하시네. 주 사랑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갈 수 없는 그곳으로 주의 사랑 나를 붙드시며 세상 끝날까지 인도하시네. 주님만이 내 아픔 아시며 주님만이 내 맘 어루만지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아픔 아시며 내 맘 어루만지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